그니까. 진짜이냐?
여러분들, 오늘은 대마족발입니다. 대마족발.
유튜브야?
아니, 녹화하는 거지.
아, 녹화를 했다가 올리는 거야?
수유에 있는 대마족발 먹방 한번
그것도 무슨 노가다네.
족발 먹으러 왔습니다. 어?
노가다야, 노가다.
뭘 노가다야?
그것도. 녹화까지 하고.
노가다야. 그 재미로 하는 거지 뭐. 어차피 사람들 안 들어올 텐데.
유명하면 꽤 유명했을 텐데. 아, 나오는 거야?
나오는 게 아니라 이게 녹화 버튼이라니까 이거.
동영상?
어. 그냥 이게 그냥 올리는 거야 그냥.
이거를 그리고 이걸 올리는 거야?
어.
그냥?
계정만 있으면 올리는 거야.
그냥?
어. 근데 대신에 편집 만약에 편집하는 애들은
근데 편집 많이 하던데? 내가 아는
그 요즘에 핸드폰 편집한대. 네키 뭐 마스터인가 뭐 있대.
핸드폰이 좋아졌으니까 핸드폰이 많이.
어, 그걸로 그냥 편집한다는데?
아, 맞아. 하필 충전이 다
여러분들, 수유에 있는 대마족발. 대마족발 왔습니다. 대마족발.
대만빵 얘기를 해줘. 왜 대만족발인지.
뭐 메뉴는 뭐 이 정도 되게, 근데 소리가 이게 들리긴 더 들려. 이게 원래 마이크 차고 해야 돼.
봐봐 한번.
씨발.
이거 편집해야겠다. 왜 그래? 세워 거기다가 그냥.
원래 거치대가 있어야 돼.
그냥 먹어 먹어.
족발 맛은 뭐
그자를 쏘쏘.
가족보다 못한 것 같습니다. 대짜가 31,000원.
이거 뭐지? 무인가?
무지 뭐
물 싸먹은 거구나.
무싸무지.
야, 풍년족발 지금 9시 전이면 장사 존나 잘 되네.
거기는 좀 늦게 가야 돼.
아니요, 고기가 없대. 그래서 죄송하다고 한 거 아니야. 어? 우리 알잖아, 얼굴을, 할머니가.
나 얼마냐?
어디 갔다 오냐?
맛이 좀 맛이 특색이 없는데?
아, 일 때문에.
어디 갔다 와?
일 때문에.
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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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알바?
아니,
내일 나가?
그다지 맛에 이게 특색이 없어.
아니, 아니, 안 나가, 안 나가. 아, 여기요?
특별한 건 없어.
어.
진짜로.
어, 특별한 건 없어.
가죽은 좀 약간 쫀득쫀득하면서 좀 착 달라붙는 맛인데 이거는 좀 뭐 이렇게 불에다 구운 것 같고 뭐 그런 것 같은데
아, 이번 주에 일이 없네. 아,
특별한 맛이 없는 것 같아.
딱히 없어.
이번 주 일이 없어가지고.
배고파서 먹는 거야. 2차로 가자, 2차로.
아, 이 차도 뭐 씨발 안 간다고 몇 번 얘기해.
그래, 오케이.
저 지랄이야. 씨발 오늘 돈 지랄하는 거야 오늘?
된다고.
그냥 말한 거야. 주먹밥에 이거 시킬까?
아, 잔치국수 나온다잖아. 씨.
잔치국수 아니라 막국수야.
막국수 안 드세요? 누가 물어봐 막국수.
눌러봐. 저희 쟁반국수는 언제 나와요?
아, 쟁반국수 금방 갖다 드릴게요.
아, 예.
그럴 땐 진상 부려야 되는 짜증내야 되는데 알바한테. 그래야지 친해지는데.
딱딱한데 왜? 아, 그렇게
아, 이번 주에 일이 없네. 아.
왜 일하려고 그랬어?
아, 아니.